어쩔 거야. 네가 어쩔 건데. 튀어 올라봤자 어쩔 건데. <laughs> 레벨 삼십이에요, 잉어킹. 자, 일단 진화. 왜냐면 잉어킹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봤자 튀어 오르기가 다라서. 근데 갸라도스는 얘기가 다르지. 자, 우두머리 갸라도스예요. 얘 클걸? 랄토스 우두머리가 있는데요? 우두머리는 또 우두머리로 깨물어 부수기. 감히 사람을 때려? 아, 어디다 쓰는 거야? 하이드로 펌프! 빠세! 아, 나한테 날 왜 때려, 나를. 그렇지. 슈퍼볼. <laughs> 사전 예약, 나, 가디안 나이트 때문에 한 거네, 결국 사전 예약. 자, 여기서, 아, 여기 있었네. 별가사리랑 춤추고 있었네요. 댄서가 되고 싶다 했었죠, 얘는. 그렇잖아, 무슨 일이야. 놓고 간 물건이 있... 아유, 잘못 눌렀네. 널 보러 왔어. 고마워. 보다시피 댄스 때문이야. 미르. 와, 굉장하다. 고마워. <laughs> 아이돌 같은 걸 하고 싶었었는데 이제 잘 안 돼. 여건이 잘 안 됐나 보네요. 아, 배틀. 좋아. 배틀 한번 하죠. <laughs> 자, 배틀 가자. 내 우두머리 애들을 테스트해볼 찬스입니다. 댄서 루디가 승부를 걸어왔다. 완철포. 가라, 가디아니안. 아, 또 여기서 쓰네. 야, 자꾸 레알세만 오면 이 얘를 쓰네, 자꾸. 어디를 감히. 드레인키스. 매지카르 리프. 컷. 환상빔. 따세. 드레인키스. 그렇지.
포스보소, 바닐프티. 자, 드레인키스, 환상빔. 그렇지. 매지카르 위프. 자, 드레인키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가자. <laughs> 이렇게 큰. 아니요, 초록색 장소 있지 않아. 얘는 그 미션을 통해서 깰 수 있습니다. 자, 깨물어 부수기. 회오리. 빠세. 자, 마지막 하이드로 빰프. 빠. 아, 뭐야. 허공에 때렸어. 허공에 때렸어. 그렇지. 확실히 우두머리 애들이 덩치가 크니까 느낌이 좋네요. 잘했어, 얘들아. 고생했어. 자, 푸오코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육 세대 스타팅은 다 퀘스트로 받으면 됩니다. 가디안은 이제 길거리에서 잡으시면 돼요. 랄토스. 자, 드디어 V랭크 승급전이군요. 네, 루디 정도는 사-, 상대가 안 됩니다. 저의 상대가 될 수 없어요, 루디는. 자, 이 상, 이 승급전이 오면 밤이 오는 것 같아요. 아, G랭크부터 메가 진화를 쓸 수 있군요. 아, 벤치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기를 할 수 있네요. 오케이. 자, 가보자. 아, 저기로 가면 되구나. 오! 오! 이로치! 또 이로치, 또 로치, 또 로치! 파르비! 야, 제가 쓰지 않은 포켓몬들만 이로치가 계속 나오네요. 오, 이로치 나이스. 자, 파르빈 이로치 잡았습니다. 아니, 이로치가 생각보다 잘 뜨나봐. 어쩌다 보니 이로치를 두 마리나. 메리프? 나 봤어. 어? 색이 다른 메리프를 말이야. 아, 이로치 확정으로 주나보다. 색이 다른 메리프. 아, 이로치, 이로치 메리프를 여기서 주나보네요. 헤헤, 그러면 저거 괜히 키웠네. 여기서 이로치 메리프를 주는 거였구나. 고정이었구나. 아, 피추가 저기 있었네. 어쩐지 너무 안 보인다 했어.
아, 저로 올라가서 가면 되겠군요. 난 이게, 이 area가 이게 다, 다인 줄 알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우두머리 구구 한번 때리고 오죠, 뭐. 일단 우두머리 구구부터 잡자. 우구부터 잡죠, 우구. 뭐지, 방금 반짝거린 거? 소리 뭐지, 방금? 방금 이로치 소리 같은 거 나는데? 기분 탓인가? 아, 선제 공격이 터져서. 전기 샥! 전기자석파. 전기 샥! 어, 되게 단단하네. 되게 단단해. 얼어붙은 바람. 어디 봐. 앞을 봐야지. 그렇지. 브레인키스. 그렇지. 환상빔. 아우, 되게 단단하네. 정말. 정말 단단하다. 야. 우두머리 구구 개또다제. 어, 피추 저기 있다. 피추 떴다. 자, 피추는 놀라지 않게 조심히 가야 돼요. 야, 너 들어와. 너 너무 커. 그렇지. <laughs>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어? 여기 있나 보다. 색이 다른 메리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었네. 그 파란색 그 서브 미션을 다 쫓아다니세요. 파란색 서브 미션을 다 쫓아다니다 보면 나옵니다. 세상에. 고마워. 근데 잡진 않고 나, 날 주는 거야? 자, 색이 다른 메리프.
리포트 해놓고 색깔 맞춰야겠다. 한 방에 보내자. 그렇지. 힐볼. 그렇지. 자, 메리프 진화. 짠! 축하합니다. 보송송으로 진화했습니다. 아, 보송송 이런 색깔이구나. <laughs> 네, 있어요. 아저씨를 잡아야 제가 V랭크가 되거든요. 여기 옥상에 민용 오케이. 민용 못 참지. <clears throat> 자, 전 일단 V랭크를 만들고 민용 한번 가봐야겠다. 한번 붙으시죠. <laughs> 하지만 아저씨는 계속 여기 머물 것 같아요. 제가 더 세거든요. 웨이터 원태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나키, 아이고, 야나키. 알아, 뚝불! 우리 뚝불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자, 그로우펀치 한번 때리고요. 랭업을 한 다음에, 자, 화염바퀴. 그렇지, 컷. 참 쉽죠? 아차키. 그러면 저도 빠르게 보송송으로 바꾸고요. 자, 전기 샤크. 아, 왜 날 때려? 아, 다시 한번 전기 자석파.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전기 샤크. 어, 위험하다. 아, 교체했는데, 아. 교체했는데. 자, 덩굴 채찍. 그 다음에 불포켓몬이겠군요? 섀도클로. 아, 뭐야. 아직 안 바뀌었네? <laughs> 아직 안 죽었네? 아, 비가 오면 나올 수도 있어. 민용이. 오케이. 자, 이제 불 포켓몬 걔 나오겠지. 배 나오네? 바오키. 그렇지. 자, 너는 내가 한번 하와이 하이드로 펌프 한번 맞춰볼게. 하이드로 펌프 한번 맞아보자. 아씨, 방어. 폭포 오르기. 그렇지. 컷. 자, 랭크, V랭크 달성입니다. V랭크 달성. 그렇지. 승급 참 쉽죠?
그러니까 하이드로 펌프 한 번을 못 맞추네. 아까는 또 방어 썼어요. 다음 손님으로 찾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간만에 좋게 헤어진 아저씨네요. 아까 밑에 애들은 삐져가지고 자꾸 헛소리만 하더니. 자, 이제 타니한테 전화 오겠죠. 어, 마티에르네? 지금 그 주변 내가 찾고 있는 포켓몬 있던 진짜야? 제드. 어? 아, 지가르데였구나. 그 검은색 네 발로 뛰어다니네. 어, 검은 포켓몬이요. 눈을 떼면 안 돼. 지가르데 십 퍼센트 폼일 거야. 어, 지가르데를 이렇게. 어, 지가르데를 놓쳐서 안 된대요. 가자, 가자. 지가르데를 놓치면 안 돼. 더 빨리 뛰어. 십 퍼센트 폼이군요, 저게. 포고에서 이제 저 폼으로 봤는데. 근데 되게 느리네. <laughs> 지가르데가 일부러 느리게 뛰어주는 건가? 저렇게 뛰는 자세가 되게 어정쩡하네요. 십 퍼센트라서 그런가? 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아, 스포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스포하지 마세요. 저는 스포 그냥 일 절 아무것도 안 알려주셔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그냥 제가 혼자 볼게요. 네, 그냥 알려주시지 마세요. 아무것도. 배틀하나? 어? 아, 갑자기 옥상으로 올라와 버렸군요. 옥상으로 옮겨진 모양이다. 오, 뭐야, 갑자기 빨라졌네. 아, 이게 그 영상으로 보던 메가 앱솔이군요. 구해줘야겠어. 음, 루카리오 가거라. 폭주 메가 진화가 이거군요. 자, 이제 이게 그 배틀 그거죠? 리오 메가링을 받았다. 가자, 루카리오. 루카리오 메가 진화를 주나?
아, 이게 그 영상에서 이제 보던 폭주한 메가진화 포켓몬을 잡아라. 메가 앱솔. 메가진화 힘이 필요해. 메가파워를 모아. 덩어리를 계속 모아서 루카리오를 메가진화 시켜. 오케이. 이렇게 구르기라면서 피하면서 바위깨기. 파동탄. 파동탄. 오케이. 불릿 펀치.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 잘못 눌렀어. 바위 깨기. 파동탄. 바위 깨기. 좋아, 메가진화 할 수 있어. 가자! 저도 앱솔 약간 옛날에 우리 다 그랬어요. 앱솔 전설의 포켓몬처럼 막 무슨 재앙 포켓몬이었나 뭐 그랬잖아요. 아무튼 그냥 전설인 줄 알았어요. 윈디처럼. 불릿펀치. 파동탄. 파동탄을 써야 돼. 파동탄. 그렇지. 네, 바위 깨기. 다시. 방어를 왜 써? 불릿펀치. 파동탄. 아, 계속 먹으면 충전이 되는구나. 어어. 어. 계속 먹으면 충전이 되는군요. 이거를 메가, 메가 에너지를 계속 모아야 되네. 때려. 그렇지. 바위 깨기. 그렇지. 안 돼. 다시 메가 에너지가 필요해. 어, 돌아왔어.
파동탄 빠세. 바위깨기 빠세. 다시 모아야 돼. 메가에너지. 어우, 위험했다. 때려. 그렇지. 빠세. 파동탄. 자, 루카리오 진화해라. 오, 나이스. 야, 여기 레이드 너무 세서 컨트롤하는 재미가 쏠쏠 하는 사람은 재밌네. 괜찮은데요? 좀 빡세다. 근데 이게 어려워할 사람들은 좀 어려워할 수도 있겠어요. 어, 앱솔라이트. 네, 길거리 메가조어 많이 모으겠습니다. 앱솔을 구했어요, 제가. 아저씨 늦어서 죄송해요. 너굴님 훈하 반갑습니다. 아, 폭주 메가진화로부터 미르시티를 지킨다는 거군요. 앱솔 얘 데려가나 보다. 날 데려가줘 하고 왔나봐요. 들어와. 내 엔트리에 들어가지 못하겠지만 <laughs> 못하가 괜찮습니다. 앱솔을 엔트리에 굳이 넣을 필요는 없잖아, 그쵸? 근데 메가진화를 앱솔밖에 못하긴 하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 단일화.
샤인머스켓 씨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킬리아가 삼십, 아, 그래. 맞아. 가디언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진짜. 가디언, 가디언 씨도 있긴 한데. <laughs> 자, 보자. 음. 솔직히 근데 솔직히 삼성페이는 <laughs> 이제 빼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삼성페이는 좀 빼줘도 될 것 같아. 앱솔 데려가죠. 삼성페이는 그냥 약간 기념비적인 친구였지 얘가 제 에이스는 아니었으니까요. 존이 나왔지? 좋은데? 저는 용 hi. <laughs> 메가진화 힘을 한번 시험해보자. 오케이. 깨구리 잡았어요. 근데 우갸가 나와가지고 넣어놨어요. 다시. 깨구리 먼저 키우려고. 깨구리가 우두, 우두머리라서 우갸, 아, 우갸가 우두머리 위주로 먼저 성능이 훨씬 좋아. 나중에 아, 하하, 베이리프 가라 뚝불. 얘 한 마리인가? 오케이. 화염바퀴 회오리 불꽃 다시 화염바퀴 게이게이 엘리 게이야. 자, 메가 메가진화 가자. 그렇지. 메가 앱솔 깜짝배기 베어가르기 찻. 어, 확실히 메가진화니까 세네. 썬더볼트. 아, 포엄 안 돼. 포엄 내년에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얘는 썬더라이를 메가진화?
자, 오, 메가 썬더라이, 메가 썬더볼트인가? 페어 가르기. 이거 깜짝 빼기. 그렇지, 컷. 네, 서브 미션 또 줘요. 저기서 다른 또 스타팅 줄 수도 있지. 아, 나이스.